안녕하십니까, 토계부 아저씨입니다. 자, 오늘 남자농구 KBL 안양 KGC 대 서울 삼성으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안양 경기랑 서울 삼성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자. 자, 안양 실내총에서 경기를 치르는 안양 KGC와 서울 삼성에 대해서 경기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안양 KGC는 현재 22승 10패로 1위고 6할대를 기록하고 있는 팀이고, 자, 서울 삼성은 10승 23패로 3할대를 기록하고 있는 현재 10위를 기록하고 있는 서울 삼성이죠. 자, 일단 1등과 꼴찌팀이 내일 맞붙는 경기죠. KGC 홈에서 경기를 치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안양 KGC는 5경기 중에 3승 2패 417득점과 460점을 현재 기록 중에 있고, 연속 마지막으로는 1패를 현재 캐롯한테 지면서 1패를 기록했죠. 자, 홈에서는 두 경기 중에 1승 1패 166득점과 165실점을 했고, 마지막 서울 SK를 잡으면서 홈에서는 1승을 현재 마지막 경기를 거뒀습니다. 자, 원정에서는 3경기 중에 2승 1패 251득점과 241실점으로 마지막 원정에서는 캐롯 상대로 졌죠. 20점 정도 차이 나면서 엄청나게 많이 졌습니다. 캐롯한테 점수 차이가 많이 벌어졌죠. 자, 그리고 5경기 성적을 한번 보시면은 동부한테는 이겼고, 키티한테는 지고, 서울 SK 이기고, 울산 모비스한테 이기고, 자, 마지막 고양 캐롯한테 20점 차이 나면서 원정에서 경기를 지면서 이제 오후에 KGC 홈에서 서울 삼성과 경기를 맞붙죠. 자, 일단 안양 KGC에 대해서 5경기 성적을 한번 보셨고, 자, 서울 삼성 일단 5경기 중에서 전부 다 전패를 현재 기록 중에 있습니다. 홈에서는 4경기 274득점과 309실점으로 4연패를 했고, 원정에서는 한 경기 중에 1패를 했고 77득점과 83실점으로 1패를 기록 중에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5개 성적은 창원한테 지고 가스공사, 전주 KCC, KT, 동부한테, 자, 다 여러가지 팀한테 돌아가면서 경기를 홈과 원정을 왔다 가면서 다 졌습니다. 앞전에는 꼴찌 앞잡이 동부 어제 영상 분석을 했죠. 동부한테 경기를 지면서 일단은 계속 10연승에서 멈춰있는 서울 삼성이죠. 자, 여기까지도 서울 삼성이 한번 보셨고, 맞대결 한번 보겠습니다. 22년 3월달부터 최근 맞대결 5경기를 보시게 되면은 안양이 이겼고, 3월달에는 안양이 홈에서도 이겼고, 안양이 이겼고, 일단은 이날에는 11월 10일에는 서울 삼성이 한번 안양을 이겼습니다. 그리고 12월 4일 안양이 이기면서 일단 맞대결 부분에서는 4승 1패로 일단은 안양 KGC가 서울 상대로는 조금은 더 좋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꼴찌 팀인 1위 안양 KGC를 어떻게 상대할지 일단 데이터를 한번 보셨고, 자, 경기 예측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보자. 자, 안양 KGC와 자, 서울 삼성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안양 KGC는 현재 1위를 기록 중에 있고 서울 삼성은 10위를 기록하고 있고 내일 KGC 홈에서 경기를 치르죠. 자, 일단 두 팀의 전력에서는 안양 KGC가 압도적으로 더 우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안양 KGC는 최근 고양 캐롯을 상대로 패배를 기록하게 됐죠. 마지막 경기 20점 차이로 졌습니다. KGC가 골밑에서 우위를 점하게 되었지만 외곽에서 고양 캐롯을 막지 못한 경기였고, 변주영이 그나마 좋은 컨디션을 보이고 있고 오마리 스펠맨이 골밑에서 많은 리바운드를 기록하고 있는데 벤치에서 차이를 만들어내지 못할 것으로 보이지만 이번 안양 KGC는 서울 삼성 경기에서도 주전 멤버들의 밸런스는 나쁘지 않을 정도로 일단 안양은 골을 많이 넣는 템포가 빠른 팀이고 서울 삼성은 템포가 엄청 느린 팀이죠. 그러니까 참가 공격적인 팀과 수비적인 팀을 하지만 일단 수비가 안 되는 팀이죠. 공격과 수비가 아예 안 되는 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서울 삼성이. 그래서 이 경기는 서울 삼성이 얼마나 KGC에 따라오냐에 따라서 온오버가 결정이 되는 팀의 경기죠. 자, 서울 삼성 한번 보겠습니다. 자, 최근 수원 KT를 상대로 패배를 기록하게 되었고 여전히 전력에서는 상당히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공격력이 너무 저조하죠. 최근에는 다라 윌리어스가 많은 점수를 내면서 홀로 활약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그 외에 김시래나 이동엽, 이원석이 모두 부진하기 때문에 국내 선수들의 득점력에서는 크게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이번 KGC 서울 삼성 경기는 안양 KGC 승리로 당연히 홈버프가 먹고 있고 지금 1위를 기록하고 있는 안양 KGC가 충분히 서울 삼성을 이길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경기의 추천은 오버까지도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경기의 추천은 안양 승과 오버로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보자. 자, 지금까지 1월 22일 KBL 안양 KGC 대 서울 삼성 저의 초안 분석으로 영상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이 경기는 저희 초안이기 때문에 그냥 참고용으로만 해주시고 더욱더 자세한 내막과 다른 경기까지도 조합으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보시면 문의하는 링크 있습니다. 그쪽에 금전적으로 드는 비용 없이 저희 가족방에도 입장이 가능하시니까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